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이제 두 개 동인데요. 여기 옆동은 분양이 다 완료가 됐어요. 이제 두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복층 타입으로만 준비가 돼 있고 좀 독특하게 합법 복층입니다. 예, 합법 복층으로, 합법 복층이 뭐지? 1층, 2층 두 개 층을 쓰는 합법 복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여기 현장은 이제 이미 보시면은 주차장에 라인을 다 그려놨습니다. 호수별로 라인별로 딱 지정 호수로 다 호수를 주차장 편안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조금 아쉬운 건 필로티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일자로 일렬 주차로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야로수길이라고 하죠. 앞쪽 야로수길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입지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야당 역세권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제 잔여 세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빨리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조금 독특합니다. 합법 복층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1층, 2층 두 개 층을 사용을 하는 합법 복층입니다. 4층 복층의 다락방이 아닌 두 개 층을 사용을 합니다. 1층과 2층을 활용하는 합법 복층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좀 단독주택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1층에 준비가 돼 있어요. 입구 들어오시면은 1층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신발장은 왼쪽에 키 큰 장 3칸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게끔 위아래 3칸씩 여유롭게 우산꽂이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매립선반, 안쪽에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조금 옷매무새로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3칸이 좀 부족하신 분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반대편을 보시면은 팬트리 공간이 좀 더 있어요. 그래서 팬트리 공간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실 좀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하부트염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보편적으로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많이 쓰는데 여기는 1연동입니다. 1연동은 보편적으로 반자동이에요. 끝에서 걸립니다. 힘있게 한번 열어주셔도 끝에서 살짝 걸리고요. 예, 닫아 주실 때도 끝에서 살짝 걸립니다. 이런 동은 보편적으로 반자동 많이 사용을 하고요. 안쪽이 보이지 않게끔 반투명 유리로 시공이 돼 있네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원목입니다. 예, 일반 강마루가 아니고 원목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그러니까 전원주택하고 동일합니다. 1층에는 주방과 거실만 있어요. 1층에는 주방과 거실만 있고요. 2층에는 이제 방으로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1층은 주방과 거실, 그리고 1층이다 보니까 네, 그렇죠. 앞쪽 주차장 라인이 보입니다. 예, 사람 지나다니는 것도 보이고요. 뭐 이렇게 커튼 치고 생활하시면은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앞쪽에 주차장 라인들이 보인다. 향은 조금 아쉽지만 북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서향이 살짝 껴있긴 한데 거의 북향에 가깝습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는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장치라고, 공기청정기 절대 아닙니다. 아트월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반대쪽 소파자리 같은 경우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마감이 되어 있네요. 거실 생각보다 사이즈 좋아요. 예, 거실 한번 사이즈 한번 폭을 측정을 해보면은, 자, 거실 4m 20입니다. 예, 4m 20으로 그냥 여유롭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과 거실이 분리가 돼 있고요. 안쪽에 주방 여유롭게. 그러니까 전원주택 같은 느낌이에요. 1층에는 주방과 거실, 2층에는 방, 이런 느낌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주방에도 에어컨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주방에도 시원하시라고 에어컨. 상부장은 화이트 톤, 하부장은 녹색 톤으로 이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식탁은 갖고 오셔야 됩니다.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가 되겠네요. 식탁 등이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식탁은 이렇게 갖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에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환기창이 두 개네요. 요쪽 요쪽, 예, 환기창 두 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장으로 식기세척기 들어갑니다. 강파 오븐 키 큰 장으로 밥솥자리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저희가 드립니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 제공을 해드리니까 가전제품은 냉장고, 강파 오븐, 식기세척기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니까 편하게 안 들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생각보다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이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다용도실 주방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일러실, 세탁기 건조기를 안쪽으로 준비를 하시고요. 요 앞쪽까지는 원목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은 테라스가 있어요. 예, 테라스가 보시면은 이쪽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테라스가 있습니다.
자, 테라스 천장은 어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조그맣게 그냥 정말 테이블 하나 정도만 놓으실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밖이에요. <laughs> 여기 이렇게 밖에 보이죠? 예, 주차장이 보입니다. 그리고 전기시설 콘센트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예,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조그맣게 발코니 같은 느낌으로 테이블 하나 놓으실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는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닝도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1층에는 주방과 거실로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게스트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게스트용 화장실. 보편적으로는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1층에 게스트용 화장실이 있어요. 손님들 쓰시라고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그냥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만 있습니다. 샤워 시설이 없어요. 예, 샤워 시설이 아예 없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 게스트용 화장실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님들 오실 때 1층에서 화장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1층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저희는 생활 공간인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 자, 복층 계단 굉장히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경사가 그렇게 가파르지 않고요. 예, 편안하게 손잡이도 다 준비되어 있고요. 자, 올라오시면은 이제 집이 한 채가 더 있죠. 그래서 1층, 2층 두 개를 쓰는 합법 복층입니다. 합법 복층이기 때문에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예, 이렇게 지붕으로 지어지는 게 아니죠. 자, 거실이 먼저 준비가 되는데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동일하게 들어가고요. 근데 거실이 <clears throat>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예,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니까 그래도 거실로 쓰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걸로 예상은 됩니다. 예, 거실로. 그래서 콘센트도 다 준비돼 있어서 이쪽으로 아트월 쓰시고요. 이쪽으로 소파 2, 3인 소파 정도만 조그맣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도 거실폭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거실폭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예, 2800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복층인 것 치고는 방이 3개입니다. 안방, 중간방, 작은 방, 예, 방이 3개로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먼저 안방부터 한번 보실게요. 안방 보시면은 안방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자, 안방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예, 보시면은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가고요. 일단 여기 수납장과 선반으로 화장대처럼 쓰시면 되고요. 안쪽에도 붙박이가 있긴 하지만 여기다 모든 옷을 넣어 놓으실 수는 없죠. 예, 붙박이 여기 2칸 준비돼 있고 맞은편에 3칸입니다. 그래서 총 5칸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다 모든 옷을 넣어 놓으실 수는 없겠죠. 예, 붙박이는 이렇게 3칸, 2칸, 5칸으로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조그맣게 또 아래쪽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안방이 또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예, 안방이 그렇게 또 넓은 편은 아니에요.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자, 안방이 3600에 그리고 2000, 거의 3000 정도 나오네요. 예, 3600에 3000. 안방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예, 3600에 3000은 그렇게 넓은 편의 안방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안쪽 드레스룸 공간이라도 넓었으면은, 예, 좋았을 텐데 드레스룸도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욕실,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 욕실이 좀 독특합니다. 이 세면대하고 샤워기가 일체형이에요. 세면대 샤워기가 일체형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코너 선반 대신에 매립 선반으로, 그리고 수납장, 변기입니다. 샤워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좀 독특하게 공간 활용을 하기 위해서 세면대와 해바라기 샤워기가 일체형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중간방, 작은 방. 자, 왼쪽에 두 번째 방, 방마다 에어컨은 다 들어갑니다. 예. 두 번째 방도 뭐 따로 붙박이가 돼 있고 그러진 않고요. 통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유롭게 그냥 자녀분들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예요. 와, 넓다 이 느낌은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로 3종 가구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됩니다. 자, 방 사이즈가 3100에 3100에 2800 사이즈입니다. 이 정도면은 3종 가구 들어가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따로 붙박이가 없는 게 조금 아쉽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방은 3개예요. 세 번째 방도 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하고 세 번째 방하고 거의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요 세 번째 방에는 네, 요 공간이 살짝 있어요. 붙박이는 아니지만 이렇게 조금 수납 공간을 쓰실 수 있게끔 좀 책장 같은 느낌? 예, 책장 같은 느낌으로 준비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옷을 넣어놓으실 수도 있게끔 옷을 개서 넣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책을 넣어놓으실 필요는 없어요. 자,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네, 요 방이 좀 작아지네요. 2700에 2800. 정말 파주집 치고는 뭐 수도권의 집이면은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닌데 파주집 치고는 예, 방 사이즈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다. 그냥 일반적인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 하실 수 있는 사이즈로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방은 3개입니다. 1층에는 주방과 거실, 그리고 2층에는 생활 공간인 안방과 중간방, 작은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자녀분들이 또 화장실 쓰셔야죠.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환기창 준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코너 선반 대신에 매립 선반, 일반 샤워기 대신에 욕조 시공입니다. 예, 욕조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불법 걱정 없는 합법 복층 1층, 2층 좀 전원주택 같은 단독주택 같은 느낌으로 1층, 2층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게 방 사이즈, 집 사이즈는 넓진 않지만 또 이런 구조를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오셔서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